제삼십 장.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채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짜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욥의 현실의 고통은 그의 과거의 영화에 반비례합니다. 그는 또한 다시 긴장된 심정으로 신에 관하여 또는 신을 향하여 말합니다. 욥을 조롱하는 자들의 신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욥을 멸시하는 자들의 신분이 얼마나 천박한가를 노골적으로 묘사하였는데, 심지어는 그들의 아비들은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서 들만하지 못한 자들이라고 반박적인 모욕을 하였습니다. 이들 젊은이들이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은 오계명의 위반입니다. 또 그들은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비천한 자의 자식들입니다. 따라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요 궁핍과 기근으로 파괴하여 황무한 광야에서 초근 목피로 간신히 연장을 하니 짠 나물 뿌리로 연장하는 자니, 욥이 지목한 것은 그들의 경제적인 곤궁보다 그 인격의 비천함과 도덕적인 타락된 모습을 노골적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욥이 받은 극심한 모욕입니다. 남의 고난을 노래로 조롱함은 극심한 모욕입니다. 그것은 남의 고난을 자신의 쾌락으로 느끼면서까지 멸시합니다. 심지어는 대면하여 그 얼굴에 침을 뱉기까지 함은 멸시의 극단입니다. 욥은 신앙상 당하는 고통도 심한데 이런 비류한 무리들에게서 인격적으로 모욕을 받으니 설상가상입니다. 그들의 박해는 마치 군대와 같이 달려들며 파괴 행위를 일삼는 포악한 자들입니다. 곧 내 발을 밀어뜨리고 멸망시킬 길을 쌓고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고 성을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어, 육신으로 받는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훌륭한 사람이라도 육신적으로 당하는 고통에 무감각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당하면서도 이로 인하여 타락하지 않고 견디며 투쟁할 뿐입니다.
그러나 진흙 가운데 던져지고 티끌과 재같게 하셨다고 하였으니 이 또한 극도로 받는 고통의 극심함에 의한 것입니다. 여기서 욥이 원망하는 듯한 표현은 사실입니다. 이것은 원망보다는 자기 고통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신앙의 표현이라고 보았습니다. 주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그 앞에 서 싸우니 주께서 굽어보시기만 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점점 더 극심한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대하시는 것이 미워하는 것과 핍박하는 것 같고 그를 바람으로 휩쓸어 감과 같이 하신다고 합니다. 욥은 이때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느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심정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기를 계속한 것은 역시 그의 신앙에서입니다. 또 욥은 여기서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실을 내다보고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욥이 받는 육신적 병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쉬지 못한다, 살이 검어졌다, 공회 중에 서서 부르짖는다, 일이나 타조의 비곡을 낸다, 피부는 떨어졌다, 뼈는 탔다, 울음소리를 낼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런 고통 중에서도 끝까지 참으며 하나님을 바라볼 것은 만고의 모본이 될 만한 모습입니다. 그는 앓는 소리를 하면서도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욥의 인내는 모든 신자의 인내의 모본이요 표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음을 믿고 오늘도 극한 어려움의 문제를 믿음으로 극복하고 살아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현재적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길을 여시고 주님의 은혜로 복된 삶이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